무속인도 사람이다. 올마이티TV. 감사합니다. 직업은 두 가지를 딱 했거든요. 어린이집을 13년을 했고요. 원생은 좀 많았고요. 그 대구에서도 그래도 큰 어린이집 좀 했었고, 그 다음에 뭐 혼자 되면서 제가 이제 취미생활로 수집을 했었거든요. 화폐, 우표 그런 거 수집하면서 이제 수집상을 했어요. 그러니까 화폐상이라고 하거든요. 쉽게 화폐상을 했는데 그때도 잘 나갔어요. 머니페어 할 때도 다 나갔었고, 그 다음에 뭐 전 세계 다니면서 뭐 다 했고, TV 자료에도 보시면 화폐 감정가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전 세계 화폐를 감정할 수 있는, 이게 등급이 어느 정도고 퀄리티가 어느 정도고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진품인지 가품인지도 구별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을 가졌던 사람이에요. 그런데 뭐 조건도 좋았고 외국에서도 같이 일하자고 했을 만큼 했는데 그때 마침 신이 오시더라고요. <laughs> 신이, 저는 뭐 사실 교회 다녔거든요. 할머니 외할머니가 다 무당이시다 보니까 무당 안 시키고 싶어가지고 우리 엄마의 개인적인 그래서 교회를 다녔는데, 그냥 그 쪽두리 이렇게 이게 머리 이렇게 비녀 꽂은 할머니 3명이 오시고요. 아이라인 진하게 하신 장군님이 벼락이라 하면서 오시고, 도사 할아버지, 그 다음에 우리 사토 할아버지처럼 그런 할아버지 막 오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도 신을 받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잘 나갔어요. 뭐 전 세계 다니면서 특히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권에 보시면 1년에 한 12번도 나가고, 뭐 1년에 한 달에 뭐 물건 갖다 주고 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또 낙가마 아닌 낙가마처럼 <laughs> 그런 것도 하고, 무역업이지. 왜냐? 제가 돈 많이 벌었어요. 그 네이버 검색어 저 10위까지 했었거든요. 저희 업체가, 제 회사가 그렇게 할 만큼 바빴었고, 그래서 이제 저희 집에 오시는 분 중에 남녀 화합만 오시는 게 아니고 사업하시는 분들, 영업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장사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많이 오세요. 저희 사신대감님이나 도깨비 동자님이 금전운이나 이런 거 확실하게 맞춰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금액도 많이 잘 쪽집게처럼 맞춰요. 그래서 어떤 분이 저보고 쪽집게 도사님이라 하거든요. 어떤 할머니는, 그 할머니는 아파트 경매, 건물 경매하면 경매 금액 있잖아요. 그것도 10원도 안 틀리게 제가 딱 해드리거든요. 그래서 또 경매하시는 분도 많이 오고, 금전 문제 때문에 오시는 분도 많고, 그리고 용궁에는 제가 금전 비시는 분들을 다 켜드리거든요. 촛불 켜드리거든요. 그래서 좀 잘 되신대. 아까도 누가 좋은 일 생겼다고 고맙다고 아까 문자 오신 거 보셨죠? 그런 식으로 하면 제가 이렇게 떡고물이 떨어진답니다. 제가 촉값은 적게 받는데 성공 그 비용 있잖아요. 그건 좀 많이, 많이 받아요. <laughs> 또 잘 된다고 하니까 좋고, 항상 짜장면에 탕수육 내기 합니다. 그래서 뭐든지 소원하시는 거 이뤄주시면 저한테 짜장면 사주시면 돼요. <laughs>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언제라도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